네! 안녕하십니까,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꿀매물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근데 그냥 꿀매물을 중고난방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면 또 이 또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2천만 원대 중후반 느낌 맨키로 3종 세트로다가 SUV랑 세단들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질질 끌지 않습니다. 가격도 그냥 시원시원하게 바로 말씀드리고 신차 가격 뭐 보험이랑 다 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9년식 Exclusive, 당연히 무사고입니다. 얘가 중고 가격으로 이제 2,800만 원 정도면 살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얘가 좀 싸게 나온 겁니다. 지금 전국 최저가요. 키로수가 약 28,000, 양보 시게 했다. 약 3만 킬로라고 쳐도 최저가입니다. 이 차량이 이제 내비 패키지랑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돼서 추가 옵션이 약 177만 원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이 약 3,883만 원 정도, 그러니까 즉 약 3,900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 3,900만 원이면 약 4천만 원 아이가 거지. 우리 집 같은 거 살 때 보면은 막 1,000만 원씩 이런 거는 거의 뭐 비싸거든. 그러면 약 5천만 원, 신차가 5천만 원.
아, 1,000만 원은 돈이 아니다.
조용. 감가가 세게 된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 조용. 농담이고 신차가에서 약 1,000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된 겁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무사고인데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고 보험 이력이 50만 원 정도 돼 있는, 그냥 요 정도면 준수한 겁니다, 여러분들. 사람도 살면서 병원 한 번 안 가본 사람이 좀 드물지 않습니까? 보험 이력이 그냥 50만 원 정도는 애교다 애교. 아잉. <laughs> 좀 귀여웠나? 아이가.
또 병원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자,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8인승입니다. 뒷좌석을 잘 보시면 독립 시트가 아니고 이어져 있는 시트입니다.
근데 독립시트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야, 분단, 분리, 어감이 어떤데 좋나? 니 갑자기 저기 뭐 병원 입원시켜가지고 내가 니 격리시키면은. 그래, 격리.
어, 너무 좋은데요?
어?
너무 좋은데?
좋다고? 무튼 이 의자를 좀 합쳐놔야 좀 살도 부대끼고 어? 할 수 있다 이거.
아, 뭐라?
차박 새끼야, 차박.
누구랑?
니랑 안 할 거다 임마. 니랑 안 할 거다. 꿈도 꾸지 마라. 만약에 내가 사람을 많이 태워야 된다 하면은 3열 시트를 이렇게 일으키면은 여기까지 사람을 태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3열에 사람 못 탑니다. <laughs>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차박용으로 많이 이용을 하신다. 공간 보세요. 엄청 넓거든. 나 또 한번 들어가 줘야지. 자, 보세요. 이마에 넓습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3대 대교 하면은 저 이순신 대교, 광안대교, 박진우 다리 이렇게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다리 길이가 진짜 긴데, 아, 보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봐봐리, 잘 봐리. 여기 보시면 PALISADE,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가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제가 토익 첫 시험에 700점이 넘었던 고허위 이력자로서
허위 이력자요?
어휘력자로서 팰리세이드 울타리. 아, 다시 검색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또
그럼 펠리세이드로 오행시? 펠,
팰리세이드 타고 여행을 떠나요.
리,
리드미컬한 음악을 들으면서 세상에 외쳐요.
세,
이 팰리세이드를 샀다고.
이,
이만한 차는 어디서 사요? 라고 물어봤을 때 부싼카에서 샀다고 외치세요.
드.
더럽게 비싼. 자, 지금 농담 삼아서 조금 말씀을 드렸었고, 이 팰리세이드의 장점과 단점을 또 알아야 구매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팰리세이드의 장점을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6기통이라서 이 주행감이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못 갑니다. 아무도 못 가요. 누가 갑니까? 마늘이나 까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 팰리세이드는 경쟁 모델이 뭐 스포티지, 뭐 투싼 이런 건 절대 안 됩니다. 소렌토, 산타페, 어디 사람? 팰리세이드 뭘로? 얘는 경쟁 모델이 GV80부터 스타트를 꼽습니다. 휴게소에서 가만히 잘 보면은 팰리세이드 오너분들은 표정이 밝다고. 아, 내 차 팰리세이드야. 주행의 피로도가 낮거든.
장점은 알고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단점 있죠. 전 숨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유소에서 표정이 안 좋으신 분들은 펠리 오너분들입니다. 얘가 기름을 진짜 많이 먹습니다. 이 영수증 이렇게 길게 뽑아가지고 이 안경 이렇게 딱 올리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 옆에는 항상 팰리세이드 3.8 가솔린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멀리 가다가 휴게소 들러가서 빵긋. <laughs> 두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더 뉴 그랜저 IG. 근데 일반적인 더 뉴 그랜저 IG냐? 절대 아닙니다. 이 차량은 3.3, 2.5 4기통이 아니고 3.3 6기통인 차량입니다. 2020년식 가솔린 3.3 6기통 exclusive 약 86,000km 탄 차량입니다. 빌트인 cam, 플래티넘, 스마트 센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고 신차 가격이 약 4,410만 원이고 현재 입금가가 2,300만 원이니까 감가가 약 2,100만 원 정도 된 겁니다. 당연히 무사고인데 본넷은 교환이 됐고 휀다 쪽에 보시면은 황금 도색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보험 이력이 300만 원 정도 잡혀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300만 원이면 큰 거 아니야?
사면 크지! 숨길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사실은 뭐 서비스 센터에서 내 차를 한번 수리해본 이력이 있으신 분들 아실 거예요. 엄청 큰 돈 아닙니다. 엄청 큰 돈 아니지만 그래도 완전 무사고는 아니다 라고 인식을 하고 계시면 돼요. 뼈대 사고 같은 건 아닙니다. 자, 요 차량의 장점은 뭐냐면 약 2천만 원 초반대로 신형틱한 디자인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나왔던 그랜저 HG, 그랜저 IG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외모가 얘랑 완전히 다릅니다. 신형틱하다 따라해 보십시오. 신형틱하다.
신형틱하다.
미래틱하다.
미래틱하다.
미래틱하다. 그래서 요 차량 <laughs> 잘 따라한다.
미래틱하다.
잘 따라한다. 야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이상한, 기분 좀 이상하다, 야. 좋지가 않다, 기분이. 찝찝하다, 야.
젊은 사람이 타면 젊은 사람이 타는 대로 잘 어울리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타면 중후한 대로 또 매력이 느껴지는 차입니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기서 20대 남자 내렸다. 어떻습니까?
30대 같은데요?
나는 30대, 나는 30대고! 그리고 또 성별에 상관이 없습니다. 남자가 여기서 내렸다. 어울립니다. 여자가 여기서 내렸다. 어울립니다. 초등학생이 여기서 내렸다. 어울립니다. 다 어울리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초등학생도 부담 없이 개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아, 그럼 이것도 오행시 돼요? 더.
더 뉴 그랜저 IG를 타고 여행을 떠나요.
또 여행을 떠나요? 일 안 하십니까? 뉴.
뉴저지는 못 가겠지만 그래도 친구들과 가족들과 모여가지고 이렇게 오!
렌?
랜만에 뭐 다 같이 이렇게 또 차 안에서 오손도손 얘기를 하고,
저.
저기 이쁜 여자 지나간다. 아, 이 새끼야. <laughs> 이 새끼야! 마! 신차가 약 4,410만 원, 현재 2,300만 원 정도 하니까 감가가 약 2,100만 원 정도 된 겁니다. 근데 4,410만 원, 그러면 약 4,500만 원이다, 이거. 4,500에서 올림하면 5천만 원이니까 약 신차가 5천만 원짜리 차는 겁니다.
이번 달 저 월급도 반올림 좀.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랜저의 단점은 일단 이 차는 한번 사면 오래 타야 됩니다. 그랜저의 포지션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랜저의 포지션 어딥니까?
제네시스 바로 밑.
그치. 그랜저의 포지션이 요 정도 됩니다. 요 위로 올라가기엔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좀 격차가 있다. 제네시스도 있고 벤츠나 뭐 포르쉐 이렇게 가야 되니까 약간은 업그레이드가 힘든 감이 없잖아 있다. 특히 지금 보신 모델은 3.3 6기통이기 때문에 내가 굳이라는 생각도 좀 든단 말이지. 그렇다고 다운그레이드 하긴 싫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번 사면 반강제로 오래 탈 수밖에 없다. 장점은 오래 탈 수 있다. 단점을 또 한 개 깜빡하고 말씀 못 드린 게 요 매물이 흡연 냄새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laughs> 저는 이런 거 솔직하게 다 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흡연 차량이다. 니 흡연 안 하지? 경험할 수 있다. 대신에 보험 청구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차량인데 이 차량이 이제 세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싼타페 TM이라는 차량이고 현대에서 2000년대에 넘어서 맨 처음에 출시했던 SUV 모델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싼타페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굉장히 지금 보시면은 실내가 이렇게 이쁘게 돼 있고 금액이면 금액 다 괜찮게 나왔단 말이지.
그래서 금액이 얼마예요?
지금 딱 시원하게 딱 말하려고 했는데 네가 딱 그렇게 말을 하니까 또 참 사람 다 끼기 딱 타이밍이 딱 진짜 중요한 거거든. 2019년형 2018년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이 차량은 2.0 디젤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이륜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그랜저랑 마찬가지로 전자식 계기판 똑같이 들어가 있고 옵션도 풍부한 차량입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인디셀 2 들어가 있고 스마트 센스 2, 스센 2 들어가 있습니다. 테크 플러스 테플 들어가 있고 신차 가격이 약 3,775만 원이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약 3,800만 원, 약 4,000만 원 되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현재 얼마에 팔리느냐? 이 차량은 중고가로 2,300만 원 정도 팔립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더 뉴 그랜저 IG나 중고 시세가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나는 SUV로 원한다 하시면은 산타페 TM으로 보시고, 나는 세단으로 원한다, 가솔린으로 원한다 하시면은 그랜저로 가시면은 지금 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당연히 앞에 나왔던 두 차량보다 승차감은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대신에 기름이 덜 먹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메리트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이 약 30만 원 정도 있는데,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 완전 무사고인데 보험 이력이 와 있노? 이런데 쿵 아니면 이런데 살짝만 이렇게 쿵 해도 내가 보험 청구를 하면 보험 이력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무사고인 차량도 보험 이력이 생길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완전 대파 차량이거나 완전 박살난 차량도 보험 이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현금으로 수리를 하면. 그런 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타페로 오행시 좀 부탁드려요.
산타페로 오행시 어떻게 하는데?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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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산타페를 타고 여행을 떠나요.
타.
타보니까 좋네요, 산타페.
페.
폐급 애플은 아이폰, 삼성은 갤럭시, 현대는 그게 저는 산타페나 제네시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계속해서 현대가 끌어안고 가지 않을까. 산타페를 버린다? 말이 안 되거든. 신차가 대비 감가폭도 아까 그랜저는 뭐 훨씬 더 컸지만 얘는 한 1300, 1400 정도가 감가가 됐을 거거든요. 얘는 그러니까 감가율이 생각보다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맞을 만큼 감가가 좀 많이 돼가지고 조금 부담 없이 SUV를 타고 싶다, 나는 정비성도 편리해야 되고 잔고장도 좀 없어야 되고 현대 차량 가자 하시면은 2000 초반대로는 이 차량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현대 차량으로 제가 한 3개 정도 추려서 2천만 원대로 2300짜리 보여드리고 뭐 2000 뭐 좀 후반대도 보여드렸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 매물을 사시라는 게 아닙니다. 이 매물을 사시라는 게 아니고 요런 매물들이 2천만 원대 시세 대비해서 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더라. 그러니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2025년도에는 요 정도 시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추천드리는 거니까 눈여겨보시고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재미있는 자동차 관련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웃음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